안녕하세요, Pan K입니다. 둥글게 말아서 여기다가 탁 올려주면 가오나시가 완성됩니다. 완전 귀엽지 않나요? <laughs> 가오나시 뱃살, 가오나시 뱃살, 가오나시 뱃살, 오, 우리 가오나시 뱃살. <laughs> 오늘 만들어 볼 액체 괴물은 바로 가오나시 액체 괴물입니다. 센과 치히로 영화 애니메이션을 보셨다면 아마 가오나시가 얼마나 퍼주는 아주 츤데레적인 캐릭터인지 잘 아실 건데요. 문방구나 팬시점에 가보면 가오나시를 캐릭터화한 상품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오나시 액체 괴물을 만들고 꾸며보고
가오 가오 풍선 가오
다양한
이렇게 내 손 안에 가오나시, 가오나시. 오, 가오나시가 녹아들고 있어. 오, 가오나시. 오. 달팽가오, 지렁가오, 연가시가오, 젤리가오, 풍선가오, 눈사람가오, 펭귄가오, 송편가오, 가오나시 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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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가오나시 액체 괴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료 소개! 컬러 클레이, 칼라폼, 중사가루, 아모스 물풀, 투명 젤리 몬스터, 통 2개, 거름망, 뜨거운 물.
자, 그럼 이제 가오나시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통 한 개를 꺼내주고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여기다가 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칼라폼을 이 물의 4분의 1 정도를 떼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넣어줍니다. 수저로 이거를 잘 녹여줘야 되죠. 이렇게. 자, 이제 다 우린 것 같으니까 다른 통을 가져와서 거름망에 대고 물을 걸러줄게요. 통과가 되기 때문에 최대한 이야, 천천히. 자, 컬러 클레이도 방금 칼라폼을 넣었던 것만큼의 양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넣으실 때 그냥 바로 넣지 말고 어느 정도 이렇게 늘어뜨려서 면적을 늘어뜨려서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이게 잘 녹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녹여볼게요.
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 물에 더 이상 칼라 클레이가 녹아들지 않아서 나머지는 여기 망에 걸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됐죠? 투명 젤리 몬스터를 넣어보겠습니다. 반 넣고 그 반 더, 반의 반 이 정도 더 넣고 그 다음에 아모스 물풀을 2분의 1 넣어주시면 됩니다. 2분의 2. 이제 본격적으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바로 뭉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할 것은 소다 혹은 붕사가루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저는 붕사가루가 있어서 붕사가루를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넣고 오오오오 오, 오, 뭉친다! 드디어 뭉친다! 야, 이때 들고 확실하게 섞어줍니다. 오, 아, 소리 좋습니다. 소리가 너무 좋아요. 와, 처음에는 조금 묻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계속 만지면서 길들여 주시면 금방 액체 괴물이 완성됩니다. 짜잔, 완성! 우! 와, 완전 젤리가 탱글탱글하죠? 완전 탱글탱글해요. 손에도 안 묻고 이제 탱글탱글 완전 좋아요. 와, 완전 좋죠, 소리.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예, 우, 우. 오, 소리 좋습니다. 자, 몰드. 자, 몰드. 몰드도, 오, 잘 돼요. 몰드도 잘 돼. 나쁘지 않게 됩니다. 찹쌀떡 같아, 찹쌀떡. 그쵸? 자, 이거를 뭉쳐서 바닥 풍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들고 늘어납니다. 오, 와, 바닥풍선. 여기. 우와. 너무 투명해. 없는 줄 알았어. 여기 있어. 바닥풍선. 와우. 여기 있는 식용색소를 넣어서 여기에 가오나시를 만들어 볼 텐데요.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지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아주 조금만 찍어서 이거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찍어주고, 손에 묻으면 안 돼. 손에 안 묻게 조심조심. 자, 감싸고 감싸서, 자, 안에서 섞이도록. 와, 이렇게 됐어. 우와. 살짝 좀 부족한 것 같죠? 그러면 조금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었던 거에 한 번 더 완전 검은 색깔로 될 수 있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완전한 검은 색깔이 될 수 있게. 와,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점점 가오나시가 되고 있어. 와, 이거 뭐야? 은하수 같아. 와, 와, 그래도 검은 색깔이 돼도 이렇게 맑아. 와, 흐려졌어. 몰드도 너무 잘 되고. 그런데 조금 더 뭔가 아쉬운 것 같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했던 거예요. 한 번 더. 와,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가오나시 얼굴을 여기다 그려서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쁘게 오려서 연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완성! 가오나시 얼굴. 우와, 가오나시예요. 가오나시. 자, 이제 이거를 테이프로 코팅해 줄게요. 액체 괴물에 젖지 않게. 자, 자르실 때 이렇게 살짝 남겨주셔야지 틈으로 액체 괴물이 안 들어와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 이렇게 이거를 여기다가 짠! 가오나시다. <laughs> 둥글게 말아서 여기다가 탁 올려주면 가오나시가 완성됩니다. 완전 귀엽지 않나요? <laughs> 가오나시 뱃살, 가오나시 뱃살, 가오나시 뱃살, 오, 우리 가오나시 뱃살. <laughs> 가오나시 봉인! 푸식! 가오가오! 끝!